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박근혜 대통령 한 번 더 해야 한다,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언론이 얼마나 박근혜 대통령을 나쁘게 선전했으면, 좌파들이, 야당이 얼마나 박근혜 대통령을 짓밟았으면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 형편없는 여자인 줄 알고 있어요. 박근혜 대통령만큼 청렴결백한 대통령 없습니다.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아 어머니의 피를 이어받은 박근혜 대통령 너무 청렴결백해요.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훌륭한 대통령입니다. 안보를 얼마나 잘 지키고 있어요. 김정은이가 쩔쩔매요. 꼼짝 못해. 통진당 해체시켰어. 연금개혁 대단한 업적입니다. 전교조를 꼼짝 못하게 한 거 엄청난 업적입니다. 원자력 가지고 장난친 놈들, 방위산업 가지고 장난친 놈들 철퇴를 가했습니다. FTA 조약을 체결해서 우리나라 경제를 일으켰습니다. 미국과 FTA, 유럽 28개국과 FTA, 중남미, 베트남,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나라들과 FTA 조약을 맺어가지고 얼마나 우리 상품이 잘 팔려나가고 있습니까? 세계의 경제가 어려운데도 기적을 이어가고 있어요. 중요한 것은 전 세계에서 그렇게 부러워하는 기술, 죽었다 깨어나도 흉내낼 수 없는 기술, 텔레비전, 냉장고, 세탁기, 배터리, 자동차, 통신기술, 우리가 세계 최고예요. 이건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. 박정희 대통령의 피나는 노력, 박근혜 대통령이 그 업적을 이어받는 노력, 이거 없이는 이룩할 수가 없어요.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총선에서 여당이 200석을 확보해야 헌법 개정이 가능합니다. 200석에서 한 석만 모자라도 헌법 개정이 안 돼요. 반드시 200석을 확보해서 헌법 개정해야 박근혜 대통령을 또 한 번 대통령으로 모실 수가 있습니다. 훌륭한 대통령을 우리가 또 한 번 모실 수 있다 얘기입니다. 그동안에 얼마나 정치 패거리들에게 속았습니까? 대통령이 되면은 아들이 해먹지, 딸이 해먹지, 동생이 해먹지, 형이 해먹지 말이야. 북한에 퍼주지. 이렇게 개판친 대통령들, 박근혜 대통령과 비교하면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. 이렇게 훌륭한 대통령 한 번 더 모셔야 됩니다. 위기예요, 위기. 지금 총선을 앞두고 결심을 해야 됩니다. 반드시 200석 확보, 헌법 개정. 전 세계 95개 국가가 대통령제를 하고 있는데 이 중에 83개 국가가 대통령 중임제를 하고 있어요.
중임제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. 대통령 한 번 더 할 수 있게 하는 제도가 중임제예요. 우리도 해야 됩니다. 이거 독재 시대에 대통령이 독재를 할까봐 단임제를 만든 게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. 중임제로 바꿔서 박근혜 대통령을 한 번 더 대통령으로 모셔야 됩니다. 이 내용을 많은 분들에게 퍼뜨려서 박근혜 대통령이 얼마나 훌륭하신 대통령인지 알려드려야 됩니다. 박정희 대통령 배지 많은 사람들이 전화가 옵니다. 하나 보내주십시오. 주소를 보내주시면 보내드리겠어요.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이 박근혜 대통령 한 번 더 해야 한다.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